안녕하세요. 몇 주째 미국에서는 한 경찰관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 흑인이 사망하는 사건에서 시작된 반인종차별 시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을 접하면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퇴임 고별 연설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이 연설에서 만약 민주주의가 점점 더 다양해지는 사람들 사이에서 올바로 작동하려면 항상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한다고 말한 미국 문학의 위대한 주인공 애티커스 핀치의 조언에 귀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애티커스 핀치는 1960년에 발간된 소설 앵무새 죽이기에 등장하는 인물인데요. 이 책은 미국 내에서 성경 다음으로 영향력 있는 책으로 불리며 미국인들이 꿈꾸는 용기와 성장에 대해 그리고 있는 책입니다. 작가 하퍼 리는 실제로 인종차별이 극심했던 남부 앨러배마 지역에서 성장한 경험을 토대로 이 작품을 집필했다고 합니다. 앵무새 죽이기에는 백인 여자를 강간했다는 죄를 뒤집어쓴 사회적 약자인 흑인 노동자 톰 로빈슨과 소외된 은둔자 이웃 부 레들리가 등장하는데요. 이 작품의 주인공인 6살 소녀 스카웃 핀치는 변호사 아버지 애티커스 핀치와 함께 이 사회적 약자들과 교감해 나가며 진정한 성장과 용기가 무엇인지 배우게 된다는 줄거리입니다. 핀치 가족은 사회적 약자의 시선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성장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또 승산이 없더라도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계속해서 불의에 맞서며 도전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 제목에 등장하는 앵무새는 인간을 위해 노래를 불러줄 뿐 밭을 망가뜨리거나 사람들을 공격하지도 않는데요. 그래서 애티커스 핀치는 앵무새를 죽이는 건 죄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톰 로빈슨은 아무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지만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무고한 죄를 뒤집어쓰고 죽어가는데, 이와 같이 편견에 의한 폭력을 상징하는 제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작품의 주인공들을 만나러 1930년대 미국 남부 앨러배마주의 소도시 메이콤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 책의 화자인 선머슴 같은 6살 소녀 스카웃은 다정하고 성실한 변호사 아빠인 애티커스와 4살 위인 오빠 잼과 함께 메이콤읍의 주택가에 살고 있습니다. 스카웃의 이웃집에는 청소년 시절에 갱단 아이들과 어울리다 사고를 친 후 15년간 집안에만 틀어박혀 지내는 은둔자인 부 레들리가 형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부가 사람과 동물을 먹어치우는 괴물 같은 사람이라고 괴담을 만들어내며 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웃집에 여름을 보내러 놀러온 또래 친구 딜은 어느 날 부 아저씨의 존재에 호기심이 발동해 집 밖으로 그를 끌어내자고 제안합니다. 그래서 세 아이들은 그의 집 대문을 획 열어젖히고 도망을 치거나 몰래 창 너머 집안을 훔쳐보거나 열린 창틈으로 쪽지를 건네줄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를 알게 된 아빠 애티커스는 부 아저씨는 본인이 집 밖으로 나오고 싶으면 스스로 나올 테니 그가 원치 않는데 불쑥 찾아가고 훔쳐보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타이릅니다. 가을이 돼서 스카웃은 학교에 입학하게 되는데 북부 도시에서 온 20대 선생님은 가난한 농부의 아이들이 대부분인 학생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거칠게 무시하고 핀잔만 주고 악명 높은 말썽쟁이들은 선생님을 모욕하고 교실을 뛰쳐나갑니다. 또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가난한 월터 커닝햄이라는 친구를 집으로 초대해 같이 점심을 먹지만 그는 온 음식에 시럽을 뿌려대는 기이한 행동으로 스카웃을 뜨악하게 합니다. 이런 낯설고 어수선한 학교 분위기에 실망한 스카웃은 아빠에게 학교에 가기 싫다고 토로하는데 아빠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해줍니다. 무엇보다도 간단한 요령 한 가지만 배운다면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어. 누군가를 정말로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하는 거야. 말하자면 그 사람의 살갗 안으로 들어가 그 사람이 되어서 걸어다니는 거지. 한편 스카웃과 오빠 잼은 등하굣길에 부 아저씨의 집을 지나쳐야 했는데 언젠가부터 그의 집 앞 나무 구멍 안에서 달콤한 껌이며 인디언 문양의 동전이며 비누로 조각한 인형 같은 물건들을 누군가 넣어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잼은 이것이 부 아저씨의 선물일 거라 믿고 소중하게 간직하지만 어느 날 부 아저씨의 형이 시멘트로 나무 구멍을 막아버려 더 이상 그 구멍으로 부 아저씨와 교류할 수 없게 됩니다.
어느 날 스카웃은 학교 친구들로부터 아빠 애티커스가 깜둥이들을 변호하는 깜둥이 애인이라고 비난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알고 보니 애티커스는 읍내에 살고 있는 톰 로빈슨이라는 흑인이 백인 여자를 강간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어서 그를 변호하고 있었고, 보수적인 남부마을 사람들은 그가 흑인을 변호해서는 안 된다며 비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카웃이 승산이 있는지 묻자 아빠는 없다고 말하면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패배한 것을 깨닫고 있으면서도 어쨌든 시작하고 그것이 무엇이든 끝까지 해내는 것이 바로 용기 있는 모습이란다. 승리하기란 아주 힘든 일이지만 때론 승리할 때도 있는 법이거든. 곧 읍내 법원에서 톰 로빈슨의 재판이 시작되고 사건을 처음 발견한 테이트 보안관부터 증인으로 나옵니다. 보안관은 어느 날 밤 유월씨가 흥분한 상태로 찾아와 어떤 깜둥이 녀석이 자기 딸을 강간했다고 신고해서 곧바로 유월씨 집으로 갔고 거기서 여기저기 얻어맞은 유월씨의 딸 메이엘라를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메이엘라가 톰 로빈슨이 자신을 때리고 범했다고 말해 곧바로 그를 체포했다고도 말하죠. 애티커스 변호사는 보안관에게 메이엘라의 상처 위치에 대해 구체적으로 묻는데 그는 그녀의 오른쪽 눈이 특히 크게 멍들어 있었다고 진술합니다. 이어서 메이엘라의 아버지 유월씨가 증인석에 앉습니다. 그는 자신이 집에 돌아왔는데 딸의 비명소리가 들렸고 창밖으로 톰이 딸을 덮치는 것을 목격했지만 그가 도망가서 곧바로 보안관에게 신고하러 갔다고 증언합니다. 애티커스 변호사는 그에게 글을 읽고 쓸 줄 아냐고 묻고 그가 그렇다고 하자 종이에 자신의 이름을 써보게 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가 왼손잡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메이엘라의 오른쪽 눈두덩이에 상처를 내려면 왼손잡이가 범인일 가능성이 높았죠. 톰은 왼쪽 어깨에 큰 상처를 입어 왼손이 거의 불구에 가까웠습니다. 이어서 메이엘라가 나오는데 그녀는 톰 로빈슨에게 $5를 줄 테니 마당에 있는 옷장을 쪼개달라고 부탁했고 자신이 방에 돈을 가지러 온 사이 그가 따라 들어와 자신의 목을 조르고 폭행한 후 바닥에 눕혀 강간했다고 말합니다.
에티커스 변호사는 학교에 다니지 않는 그녀에게 또래 친구가 있는지 묻지만 그녀는 그저 눈살을 찌푸리며 적대적인 표정을 짓기만 합니다. 방청객에서 그녀를 지켜보던 스카웃은 그녀가 친구의 의미도 모를 만큼 외로운 사람일 거라고 추측합니다. 피고 톰 로빈슨은 매일 유월씨네 집을 지나쳐 마을 주민의 밭으로 일하러 다녔고 메이엘라 아가씨가 여러 번 땔감을 쪼개거나 물을 기르는 일을 부탁해서 도와준 적이 많다고 진술합니다. 유월씨나 다른 아이들이 그녀를 조금도 도와주지 않아 그녀가 불쌍해 보였다고도 말합니다. 마땅한 친구도 없이 백인들에게 천대받으며 살고 있던 메이엘라에게는 톰 로빈슨이 자신에게 상냥하게 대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날 메이엘라는 방문고리를 고쳐달라며 그를 집안으로 들였고 방으로 들어가자 갑자기 성인 남자와 키스하고 싶으니 키스를 해달라며 껴안고 덮쳤다고 말합니다. 당황한 톰이 메이엘라에게 제발 나가게 해달라며 부탁했지만 창밖에서 이를 본 유월씨가 욕을 해대며 그를 잡으려 했고 너무 겁이 나서 도망쳤다고 진술합니다. 에티커스 변호사는 마지막으로 배심원들에게 변론하는 자리에서 메이엘라는 백인 여성으로 흑인 성인 남성에게 키스를 했고 이를 감추기 위해 이 흑인 청년을 희생시키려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메이엘라의 상처는 왼손잡이로 생활하는 누군가에 의해 심하게 구타당한 것을 보여주는 정황 증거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법제도 앞에서는 모든 인간이 평등해야 하며 배심원 한 분 한 분이 정의를 위한 건전한 판단을 내려주기를 호소합니다. 배심원단의 논의는 3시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계속됐지만 모두가 꾸벅꾸벅 졸기 시작한 늦은 밤에 나온 판결은 결국 유죄였습니다. 이후 감옥에서 항소심을 기다리던 톰 로빈슨은 담을 넘어 탈출하려다 총 17발을 맞아 죽고 맙니다. 그는 백인들이 자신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 거란 생각에 스스로 기회를 만들려고 탈출을 선택했지만 끝내 죽음을 맞은 것이었습니다. 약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현실을 깨달은 스카웃과 잼은 큰 상처를 받게 되고 특히 잼은 인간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다면 이제 집안에 들어온 벌레조차 함부로 죽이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철망으로 만든 훈제 햄복장을 하고 할로윈 파티에 참석했던 스카웃은 오빠 잼과 함께 어두운 밤길을 따라 집에 돌아오다가 불시에 낯선 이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몸싸움을 하다가 잼이 비명을 지르며 쓰러져 정신을 잃지만 또 다른 낯선 이가 나타나 공격자를 제압하고 두 아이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도록 도와줍니다. 아빠 에티커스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테이트 보안관은 현장에서 가슴에 부엌칼이 찔린 채 죽어있는 유월 씨를 발견하게 됩니다. 톰을 변호한 에티커스에게 복수하려던 유월이 아이들을 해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에티커스는 유월을 칼로 찌른 사람을 밝혀야 한다고 말하지만 테이트 보안관은 단호하게 유월은 자기 칼 위로 넘어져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라며 무고한 흑인 청년을 죽음에 이르게 한 그의 존재를 그냥 여기서 묻겠다고 말합니다. 아이들을 도운 창백하고 깡마른 낯선 남자도 함께 집에 와 있었는데 스카웃은 그가 자신이 그토록 궁금해하던 부 아저씨임을 눈치채고 놀라움과 반가움의 인사를 건넵니다. 작가는 부 아저씨를 통해 아무리 소외된 이웃일지라도 결국 남과 교류하고 돕고 싶은 갈망이 남아있을 거라고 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스카웃은 어둠을 무서워하는 부 아저씨를 그의 집 현관 앞까지 데려다 준 후 뒤돌아서는데 문득 자신이 이 부 아저씨 집 방향에서 동네를 바라본 적이 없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스카웃은 새로운 방향에서 바라본 자신의 가족과 이웃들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언젠가 아빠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그 사람을 정말로 이해할 수 없다고 한 말을 떠올리며 소설은 막을 내립니다. 나의 시선이 아닌 타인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진정한 성장이 시작된다는 작가의 믿음이 반영된 작품이었습니다. 오늘 요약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